요즘 청년들 사이에서 젠더 인식 차이가 존재한다 카지야. 똑같은 문제를 두고도 성별에 따라서 생각하는 방향이 다르다는데 관련해서 부산에서 조사를 했답니다. 실제로 부산 청년이 성별 분업, 성역할 고정관념 등에서 남녀별로 인식차를 보이는 걸로 나타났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다르게 생각하고 있는지 해결 방법은 없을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부산 여성가족개발원 성평등 사회연구부의 정다운 연구위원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부산 여성가족개발원 정다운입니다.
예, 지난 구월이죠. 부산 지역 이공삼공 청년세대 젠더 인식 현황 및 대응 방안이라는 연구 결과가 발표가 됐습니다. 아, 우선 젠더 인식이라는 게 뭔지 좀 설명해 주실까요?
아, 네. 어, 젠더 인식이라는 용어를 설명하기에 앞서서 먼저 젠더라는 용어를 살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어, 젠더란 생물학적 성이 아닌 사회학적 성을 뜻하는데, 이는 일반적으로 한 개인이 속한 사회의 정치, 경제, 제도, 문화에 의해 형성된 것으로 사회나 집단, 문화에 의해 얼마든지 변화될 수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 말하는 젠더 인식은 쉽게 말해 성역할에 대한 인식으로 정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위원님 조금만 전화기, 수화기를 대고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예, 조금 멀게 느껴져가지고요.
네. 어, 그러면 이제 이번 조사에서는 어떤 사람들을 대상으로 했습니까?
네, 저 이번 부산 지역 이공삼공 청년세대 젠더인식 조사는 어, 부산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만 이십 세 이상, 만 삼십구 세 이하 남녀 청년 각각 천 명씩 총 이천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하였고, 남녀 청년 스무 명을 성별 연령별로 그룹화해 초점 집단 면접조사도 진행하였습니다.
예.
예.
어, 이번 조사 결과에 따르면 남녀 간 동일한 기준을 적용하는 것, 그리고 기계적 평등에 대해서 남녀가 대부분 공정하다고 인식하고 있다, 이렇게 나타났다고요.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죠.
네, 그 설문조사 결과 부산 청년 열 명 중 여덟 명이 남성과 여성은 동일한 기회와 권리를 가져야 한다고 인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예.
특히 그 남녀 모두가 가구 소득에 기여하고 집안일도 동등하게 분담해야 한다고 응답했고, 어, 뭐 데이트 비용, 숙직, 야간 근무도 남녀가 동일하게 하는 것이 좀 공정하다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어, 이러한 내용을 좀 종합해보면 부산 청년은 공정이라는 의미를 좀 개개인의 상황을 좀 고려해준다기란, 해준다고 보다는 어, 남녀가 똑같은 기준을 적용받는 좀 기계적인 평등을 공정한 것이라고 오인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조금 우려스러운 지점이었습니다.
음. 예.
예, 기회도 권리도 일도 똑같이 해야 된다.
네.
요렇게 <laughs> 생각을 많이들 하시네요.
네네.
자, 가족 생계의 일차적 책임은 남성에게 있다. 이 질문에 대해서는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까?
네, 어, 좀 저희가 이제 가정 내 성별 분업에 대한 인식을 좀 파악하려고 가족 생계에 대한 책임에 대해 질문을 해봤는데요.
예.
어, 이것 또한, 이 질문 또한 남녀 간 인식차가 나타났습니다.
어, 청년 여성은 가족 생계에 대한 일차적 책임이 남성에게 있지 않다라고 응답한 비율이 좀 높게 나타난 반면 청년 남성은 가족 생계에 대한 일차적 책임이 남성에게 있다라고 응답한 비율이 높게
예, 예.
음.
나타났습니다. 뭐 이는 부산 청년 남성 스스로가 가족 생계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는 좀 스스로의 책임감, 그다음에 남성의 성역할, 남성 스스로 좀 성역할 규범에 대해서 좀 고정관념이 나타나는, 어, 좀 그런 결과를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그러니까 여성들은 오히려 가족 생계 일차적 책임이 남성에게 있지
네.
<laughs> 네.
않다. 근데 남성들은 그래도 남자가 책임을 져야지, 예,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
네. 음.
조금 다르군요.
네.
그 남성은 여성보다 조직 관리에 뛰어나다. 여성은 감정적이어서 공사를 구분 못한다. 야, 질문이 조금 <laughs> 뭐랄까요? <laughs> 어, 너무 옛날에 치우쳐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는데, 뭐 이 질문에 대해서는 성별에 따라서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까?
네, 저희가 이제 직장 내에서 남성과 여성에 대해 가지고 있는 성별 고정관념을 좀 파악하기 위해서 두 가지 질문을 했는데요.
예, 예.
먼저 이제 남성은 조직관리 및 리더십 능력이 뛰어난가라는 질문에 부산 청년 약 한 사십삼 퍼센트, 사십삼 퍼센트는 그렇지 않다라고 응답을 했고, 여성은 감정적이라 공사를 구분하는데 어려움이 있는가라는 질문에 부산 청년 약 오십육 퍼센트는 그렇지 않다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음.
이는 성별로도 좀 비슷한 결과를 나타내긴 했는데요.
음. 예, 예.
어, 다만 청년 남성의 약 삼십사 퍼센트는 남성이 조직관리, 리더십 능력이 뛰어나다라고 응답을 했고, 또 약 한 이십팔 퍼센트는 여성이 감정적이라 공사를, 어, 공과 사를 구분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다라고 응답을 해서 청년 남성, 특히 좀 삼십 대 남성에게서 직장 생활 내에 남녀에 대한 성별 고정관념이 좀 나-, 있는 것으로 나타났고,
음.
음.
어, 이러한 성별 고정관념은 좀 채용 과정에서의 성차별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어, 조직 내 구성원 간의 인식 차이를 줄일 수 있는 또는 조직 문화를 유연하게 할 수 있는 뭐 방안 마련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예. 예.
네. 어 그리고 인제 여성과 남성에게 적합한 직업 요런 이제 직종과 관련해서도 성별에 따라 다른 결과가 나왔다고요?
네, 어, 먼저 이제 간호사, 보육교사 등 직업, 보육교사 등의 직업이 남성에게 적합하, 적합한지에 대해 질문한 결과 부산 청년 한 약 육십칠 퍼센트는 남성에게 적합하다라고 응답을 했고, 청년 여성, 남성 모두 적합하다고 응답한 비율이 좀 높게 나타났는데, 다만 또 청년 여-, 남성의 한 십팔 퍼센트 정도는 여전히 간호사, 보육교사 등의 직업이 남성에게 적합하지 않다라고 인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예.
음.
예, 예.
어, 다음 질문으로는 경찰관이나 소방관 등의 직업이 여성에게 적합한가라는 질문을 한 결과 부산 청년의 약 한 오십칠 퍼센트 정도는 여성에게도, 여성에게도 적합하다라고 응답을 했고, 어, 이 또한 청년 여성, 남성 모두 적합하다라고 응답한 비율이 높게
예.
음.
나타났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도 좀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청년 남성의 한 약 삼십 퍼센트 정도는 어, 경찰, 소방관 등의 직업은 어, 국민의 안전과 직결된 것이기 때문에 여성에게는 좀 적합하지 않다라고 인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래서 이 결과를 좀 종합을 해보면, 어, 부산 청년의 상당수는 성별에 따라 직업에 대한 뭐 성별, 성별에 따라 적합한 직업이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는 것 같은데요. 어, 청년 남성의 경우 청년 여성에 비해 좀 성별 적합 직업에 대한 고정관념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 결과를 네, 나타났습니다.
음.
에, 부산 청년들 그 한국 사회 젠더 갈등이 심각하다 뭐 이렇게 인식한다라고 앞서 말씀은 좀 드렸습니다만 그런 것들이 좀 나타났나요?
음.
어떻게 보세요?
음. 어, 저희가 이제 젠더 갈등이 한국 사회에서 얼마나 심각하냐라고 질문을 했을 때 부산 청년 한 열 명 중 여섯 명은 우리 사회의 젠더 갈등이 심각하다라고 인식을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뭐 발생 원인으로는 언론 및 방송 매체의 성별 갈등 조장, 또 어려서부터 학습된 성별에 대한 고정관념, 가부장적 사회문화를 꼽았고요.
예. 음.
이를 저희가 이제 그룹화한 초점 집단 면접 조사를 조사 참여자들에게 좀 확인을 해봤는데요.
예, 예.
어, 남녀 간의 인식 차이가 조금 나타나긴 했습니다. 어, 대부분의 청년 남성 참여자들은 일상생활에서 남녀 간의 뭐 젠더 인식 차이를 경험한 적이 없다. 어, 그래서 젠더 갈등이 심각하지 않다라고 인식을 하고 있었는데, 어, 그 청년 여성 참여자는 일상생활에서 성별 혐오 및 젠더 갈등 상황을 직접 경험하고 있다라고 응답을 했고, 여기서
예.
음.
좀 특징적인 점은 청년 남성 참여자 중에 일부는 일상생활에서 젠더 갈등을 직접 경험하지는 않았지만 이미 사회 곳곳에서 젠더 인식의 차이에 따른 이제 갈등이 심각한 좀 수준이고, 특히 일부 커뮤니티에서 일어나고 있는 성별 혐오 발언을 언론이나 미디어 매체에서 이슈화하고 좀 이런 이슈를 정치적 수단으로까지 이용하고 있는 것이 좀 문제라고 응답을 했고, 어, 이런 젠더 갈등 심각성 정도는 성별, 연령별 특성을 나타내기보다는 좀 개인이 처한 상황 및
예, 예.
음.
경험에 의해 다른 양상을 나타내고 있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예, 예.
예. 어, 어쨌든 이 젠더 갈등, 이 젠더 인식 차이 조금 좁혀 나가면 좋겠는데 이걸 해결하려면 어떤 대책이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네, 저희가 한 세 가지 정도를 제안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이제 남녀 간의 젠더 인식 차이를 줄이기 위해서는 먼저 청년 세대 간의 소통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온라인과 같이 일방적인 전달이 아닌 서로의 생각을 공유할 수 있는 쌍방향 소통이 필요하고, 이를 위해서는 소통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주고 젠더 이슈에 대한 주기적인 토론회, 또 청년 소모임 구성 등이 좀 지원을 돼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음.
다음으로는 청년 세대의 젠더 인식과 관련해 지역 차원에서의 실태 조사가 좀 주기적으로 이루-, 실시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예.
네, 전국 단위에서 실태 조사를 실시하고 있긴 하나 부산 샘플 수가 너무 적어 부산 청년의 인식을 대표한다고 할 수 없고, 어, 그렇기 때문에 지역에서 청년의 젠더 인식 조사를 주기적으로 실시하고 이와 관련된 자료를 축적하여 변화, 변화 양상을 살펴보아야 하며 그 변화 양상 및 지역의 특성이 반영될 때 지역의, 지역만의 특화 정책이 수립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네, 마지막으로 생애 주기별 성평등 및 성인지 감수성 교육이 의무화될 필요가 있습니다. 부산 청년은 젠더 이슈에 관한 다양한 내용을 언론 매체 및 유튜브 등을 통해 선택적 정보를 획득하고 있었는데요.
예.
어, 이는 정보의 확증 편향 우려가 있으므로 올바른 젠더 인식, 함-, 젠더 인식 함양을 위해서는 생애 주기별, 대상별 맞춤형 교육이 의무화될 필요가 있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소통이 일단 중요하고 지역 차원에서 실태 조사가 좀 주기적으로 실시되어야 하고 그리고 생애 주기별로 성평등 성인지 감수성 교육이 좀 의무화되어야 한다라는 말씀.
네. 네. 네.
에, 마지막으로 짧게 좀 한 말씀 남겨주시죠.
네, 이제 이번 부산 지역 이공삼공 청년세대 젠더인식 조사는 부산 청년의 젠더인식 전반을 좀 처음으로 조사한 것으로 청년 정책 수립 시에 가장 중요한 기초자료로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부산 청년의 젠더인식은 일부 문항에서 성별에 따른 차이가 나타나긴 하였으나 성별에 따른 차이보다 청년층 개인이 처한 상황 및 경험에 의해 다른 양상을 나타내고 있다는 점이 좀 특징적이었고, 이러한 남녀 간 젠더인식 차이는 일상생활에서 경험하는 것보다 주로 온라인상에서 많이 나타나고 있었으며
음.
음.
실제보다 많이 부풀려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따라서 온라인상에 존재하는 소수의 사례를 일반화시키지 않는, 아, 일반화시키지 않는 그 오류를 범하지 않도록, 어, 정보를 비판적으로 수용해야 하며 사회 곳곳에서 잔존하는 구조적 성차별을 없앨 수 있는 정책 수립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예.
말씀 여기까지 듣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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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부산 여성가족개발원 성평등사회연구부의 정다운 연구위원이었습니다.